분명히 아버님은 스모킹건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뭘까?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나요, 혹시? 가지고 계신 것 같지 않아요? 란이는 처음에 아버님 인터뷰 딱 하셨을 때 그 매서운 눈빛과 그 대처하시는 게, 아, 무언가 가지고 계시구나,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무언가 가지고 계실 것 같죠, 여러분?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죠? 나 분명히 분명히 결정적인 걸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그게 뭘까요? 아니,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분명히 있을 것 같아. 아, 포렌식 하면 나와요? 그 포렌식도 그럼 비밀번호 그런 거 뭐 몰라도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?